안녕하세요. 농구화 리뷰어 마스터욱입니다. 오늘 언박싱할 예, 농구화는 바로 빠바밤, 예, 밖에서 볼 수 있는 조던 와이낫 제로 원 새로운 컬러고요. 어떤 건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바로 이 녀석이죠. 이 녀석. 혹시 블로그 포스팅에 보셨나요? 순백의 하얀, 예, 그냥 아름다운 깨끗한 하얀 도화지 같은 바로 러셀 웨스트브룩의 조던 whynot 제로 원입니다. 처음에는 이 순백에, 예, 순백에 조던 whynot 제로를 발매했을 때, 어, 그냥 트리플 화이트 컬러구나. 음, 하얗게 깔끔하게 잘 나왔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요. 나이키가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심심하게 만들지 않겠죠. 이 신발의 가장 엄청난 디테일과 에디션은 바로 여기에 숨어 있습니다. 이쪽 신발이죠. 예, 바로 반대쪽 신발에 숨어있는 엄청난 에디션의 모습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짜자자자자자자잔 짜자. 보이십니까? 어, 이거 뭐죠? 이게 뭔가요? 예, 이것은 바로 매직입니다. 매직? 매직이에요. 어, 순백의 화이트를 준 이유가 바로 여기 있었습니다. 이 매직으로 너만의 에디션을 만들어서 네 마음대로 그림을 그려서 막, 예, 이쁘게 사용하라는 얘기죠. 자, 한번 매직을 한번 꺼내볼게요. 예. 세계 최초 조던 사인펜인가요? 예, 빨간색과 웨스트브룩의 로고로 이렇게 빨간색과 검은색이 들어있습니다. 그쵸? 예, 이렇게 이렇게 막, 예, 막, 쉬, 큰일 나요. 그쵸? 막 쓰다가는 굉장히 큰일 나요. 다시 한번 쉬, 예, 막 쓰다 큰일 나죠. 예. 일단 웨스트브룩 로고의 사인펜도 처음 보지만 이거 이 조단, 조단 사인펜 이것만으로도 에디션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기가 막히죠. 예, 나이키, 나이키 정품 조던 사인펜. 하, 예, 기가 막힙니다. 이런 생각을 한 나이키가 정말 기가 막혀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런 비닐을 신발 안에 쏙 감춰져서 들어있기 때문에 잘 꺼내시면 저런 사인펜이 들어있습니다. 어, 뭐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재미가 있을 것 같고요. 어떤 대회나 아니면 뭐 팀 친구들끼리 같은 신발에 자신만의 어떤 팀의 로고라든가 여러 가지 그림들을 그려서 나만의 에디션으로 만든다면 분명 제 신발장의 소장 가치는 엄청나게 있을 거고 굉장히 애착이 가는, 예, 그런 농구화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단 디테일을 좀 살펴보겠습니다.